부처로도 알려진 싯다르타 고타마는 기원전 오 세기 또는 육 세기에 오늘날 네팔의 일부가 된 룸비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왕이었고 그는 사치와 특권의 삶에서 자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가난, 질병, 그리고 죽음을 포함한 세상에서 본 고통으로 인해 깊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이십구 세에 싯다르타는 그의 특권적인 삶을 뒤로하고 영적인 진리를 찾는 방랑하는 금욕주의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다양한 선생님들과 함께 공부했고 엄격한 금욕주의를 실천했지만 이러한 접근법들 중 어느 것도 그를 만족시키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싯다르타는 보리수 나무 밑에 앉아 깨달음을 얻기 전에는 일어나지 않겠다고 맹세했습니다. 사십구 일간의 치열한 명상 끝에 그는 마침내 그가 찾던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고통의 원인과 고통으로부터의 해방의 길을 보았는데 이를 사대 진리, 팔중진리라고 불렀습니다. 부처님은 여생을 여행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통찰력을 가르쳤습니다. 그는 수도회를 설립했고 그것은 세계의 주요 종교 중 하나인 불교로 성장했습니다. 그는 네 가지 고귀한 진리를 설파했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고통의 진실, 덕하 인생은 본질적으로 불만족스럽고 고통을 수반합니다. 고통의 원인의 진실 사무다야 고통은 갈망과 애착에서 비롯됩니다. 고통의 중단의 진실 니로다 갈망과 애착을 버림으로써 고통을 끝낼 수 있습니다. 고통을 멈추는 길의 진실마가 올바른 시각, 올바른 의도, 올바른 연설, 올바른 행동, 올바른 생계, 올바른 노력, 올바른 마음 챙김, 올바른 집중 등이 포함된 팔중의 길은 고통으로부터 해방되는 길입니다. 부처님은 모든 존재는 업보의 법칙에 복종한다고 가르쳤는데 이것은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현재와 미래의 경험을 형성하는 결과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또한 연민과 사랑의 친절의 중요성을 강조했고 모든 존재는 고통으로부터 깨달음과 해방을 얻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처음에는 구두로 전해졌지만 결국에는 법전에 기록되었고 이것은 법전에서 가장 중요한 경전입니다. 그의 가르침은 또한 연민의 역할과 보살의 이상을 강조하는 마하야나 불교의 발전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부처님은 인도의 쿠시나가르에서 팔십 세의 나이로 돌아가셨습니다. 그의 마지막 말은 모든 복합물은 부패하기 쉽다. 열심히 노력하세요. 그가 죽은 후 그의 추종자들은 그의 가르침을 아시아 전역과 그 너머에 계속해서 퍼뜨렸고 불교를 세계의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이 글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성불하세요.